고등학생이냐는 얘기까지 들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누가 거짓말이라고 지금 뭘 써놨는데 아무튼
아니, 이게 다 사회적 문제라고.
어, 사회 탓으로 돌리시겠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일요시사 라디오 썰의마을의 DJ 김소정입니다.
권도현 반갑습니다.
아, 아, 삼 주 만에 촬영이야.
새해 첫 촬영이고 새로운 코너라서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왔고 빨리 친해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되게 설레기도 하고 잘할 수 있을지 걱정도 많이 됩니다.
음, 저는 어 정말 세, 어, 어 저기 어떻게 해야 돼?
도현님은 어떠세요? <laughs>
처음 맡아보는 이제 DJ 아니, 라디오라서 너무 이제 떨리고 지금 막 이렇게
아, 재미없어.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 방식으로 진행하는 첫 프로그램이고요. 왜 썰의 마을이죠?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장소가 어디죠?
서래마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 국장님의 아이디어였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말장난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 일산에 머네 있잖아요.
어, 그럼, 아,
아 <laughs> 이런 개그 잘 못하는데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할래요. 머네, 머네, 읍, 딱 머네.
어, 혹시 두 분 비혼주의에 대해 들어보셨어요?
저는 자주 들어봤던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도 많이 얘기하고 그리고 어렸을 때도 여자아이들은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말해보는 것 같아요. 아, 나 비혼이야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혹시 비혼주의에 대한 두 분의 어떤 생각은 어때요? 그 단어에서 오는 느낌이나.
원래 결혼을 어렸을 때부터 빨리 하고 싶었던 사람이라서 어, 비혼이라고 들으면 약간 부정적이라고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음.
비혼주의를 이제 꺼내는 예, 이야기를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분들 보면 왠지 모르게 이렇게 낯설게 보이더라고요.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어머니 친구 중에 결혼을 아직까지 안 한 분이 계세요. 그렇고 또 주변에도 비혼주의를 선언한 친구들도 있어서 저는 약간 하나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사연 한번 만나볼까요?
제목은 비혼주의입니다. 나중에 나이 들면 후회할까요? 어, 이십 대부터 쭉 인기는 많았고 연애도 많이 해봤습니다. 장기 연애도 삼 년, 이 년, 삼 년씩 세 번이나 해봤고 별로 연애가 고픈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연애를 하고, 하지 않고 있던 기간이 없어서 만나보고 싶은 타입의 남자들은 다 만나봤어요. 부럽네요. 근데 저는 자꾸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는 느낌? 이, 삼 년이 넘어가면 그냥 남자친구랑 관계도 갖기 싫고 좀 친오빠처럼 변하게 되는데 저는 이때 그냥 헤어짐을 매번 선택해왔습니다. 친구는 많은데 굳이 남자친구까지 친구로 둘 필요가 있나 싶어서 아무리 뜨거운 사랑을 해도 끝이 똑같았어요. 그래서 이별도 별로 힘들어 본 적도 없고 어려서부터 외국에 자주 여행 다니고 외국어 교육도 많이 받아서 외국인들이랑 연애도 해봤는데 똑같았습니다. 개인주의 심하다는 미국인이랑도 제가 더 심하던데요. 평생을 뜨겁게 사랑하며 살 남자가 있을까요? 저는 이번 생에 글러먹은지 외로움도 안 타서 그 시기가 오면 정 때문이라도 더 만나보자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집안도 엄청 화목하고 그런데 저는 왜 이렇게 개인주의가 심한 건지 지금은 저도 아무렇지 않은데 주변에 아는 언니들이 다들 나이 들어서 후회한다고 하고 나중에 수술 받을 일 있으면 보호자도 없는 거라고 그때 어쩔 거냐 하고 뭔가 제가 되게 인생을 특이하게 사는 것처럼 말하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도 일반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서 걱정됩니다. 제가 아직 운명의 남자를 못 만난 걸까요? 오래 만나도 지치지 않는 사랑이 있긴 한가요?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사실 이분 이렇게 사연만 보면 진정한 연애를 안 해봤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뜨거운 사랑을 해도 끝이 똑같았다. 그래서 이별로 힘들어 본 적이 없다. 사실 이 부분에서 사랑을 해서 연애를 했나라는 싶을 정도로 뜨거운 사랑을 안 해봤다고 생각이 들어요. 뜨거운 사랑을 했는데 어떻게 이별로 힘들어 본 적이 없죠? 저는 이게 제일 이해가 안 갔어요.
이분이 비혼주의를 결정하기에는 근거가 좀 빈약, 빈약하다고 말하면 조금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연애를 하든 이렇게 설렘이 사라지면 그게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도 약간 결혼은 좀 그렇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비혼주의라는 게 물론 연애가 하기 싫다도 하나의 결론 근거가 될 수 있지만 뭐 요즘은 경제적인 이유나 아니면 개인의 신념으로도 비혼주의를 많이 결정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은 아마 제, 자기가 생각했을 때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나타나면 결혼을 할 수 있는 마음이 좀 있을 것 같아서 비혼주의라고 딱 선언을 하신 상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어른들이 명절에 결혼 언제 할 거냐는 잔소리가 있잖아요.
네. 어른들이 저희는 제주도에 다 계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봐서 저번에는 뭐 고등학생이냐는 얘기까지 <laughs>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아직은 그분들이 봤을 때 제가 너무 어린지 결혼 얘기는 <laughs> 누가 거짓말을 지금 <laughs> 뭘 써놨는데 아무튼 아직은 그런 얘기는 없는데 좀 안정적이고 싶고 제가 타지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집에 약간 가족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어렸을 때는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빨리 여자친구를 만들어서 따뜻한 가정 아래서 애를 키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취직 준비를 하면서 잠깐 좀 비혼주의 아닌 비혼주의라고 생각은 한 적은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잠깐이요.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 있었더라고요. 이게 그 당시가 너무 힘들어서 이걸 피하, 이 상황을 피하고자 일종의 피해 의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요새 길 가다 보면 엄마 아빠 손잡고 아이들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고 가족들 보면 정말 저 지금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자주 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도현님은 결혼하고 결혼을 생각하시는 원동력이 아이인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저를 닮은 아이가 나와서 커가는 모습을 보이는 게 너무 흐뭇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아내가 아이를 낳게, 낳지 않겠다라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출산을 두려워하시는 이제 분들이 많이 계, 계세요. 아니, 이게 다 사회적 문제라고.
어, 사회 탓으로 돌리시겠다.
네.
<laughs>
<laughs> 어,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아,
사회적 문제라고 <laughs> 저는 생각이 드는데, 네.
아, 얘기는 해도 되는데 아마 책임은 본인이
살릴지는
네.
<laughs> 오롯이 본인이 감내해야 돼.
네. 아, 그러면 여기서 말을 접겠습니다.
근데 저는 저는 결혼은 하고 싶은데 아이는 생각이 진짜 없거든요.
<laughs> 네.
저는 동생이 하나 있는데 동생이 여자아이인데도 되게 이 동생이 이걸 안 봤으면 좋겠네요. 조금 무뚝뚝한 성격이라서. 근데 요즘은 아주 즐거워요. 요즘은 저스트 댄스도 같이 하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기숙사 생활을 해서 동생이랑 떨어져 지내다 보니까 저는 약간 가족에 대한 로망이 되게 크고 형제가 많은 친구들이 진짜 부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막 네 명 낳아야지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요 근래 들어서는 그냥 부부 둘이서만 살고 아이는 안 낳고 뭐 고양이 한 마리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만약 아이를 가지게 되면 집도 좀 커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아이는 어렵겠다. 고양이 정도, 캣타워 정도는 <laughs> 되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음.
지인분들 중에 비혼을 좀 이렇게 선언한 친구가 있나요?
한 분이 딱 계세요.
남자분이신가요?
아니, 저 여성분, 여성분이 비혼주의, 자기는 비혼주의다.
음,
딱 선언하신 분이 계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혼주의가 아니라 결혼을 무서워하시는 거고 일부러 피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충분히 결혼을 할 수 있고 이제 사랑을 충분히 많이 받을 수 있는 분인데 왜 자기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막을 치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네.
음, 저도 주변에 그런 분이 한 분 계시는데 페미니즘 운동의 일환으로 비혼주의를 택하셨는데 가부장주의를 구성하는 게 가장 큰 게 이런 가족주의라고 생각을 하셔서 비혼주의를 택했는데 되게 저도 흥미롭고 새로 듣는 얘기라서 되게 길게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충분히 좀 이해가 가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가족이라는 틀 안에서 약간 여성이 갖게 되는 역할에 대해서 조금 많이 고민을 하시고 내린 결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봤을 때 이 신청자분은 그냥 단순히 연애가 싫어서 결혼이 싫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까 제가 그렇게 말을 한 거고, 비혼주의라고 딱 선언하신 분들은 오히려 좀 더 본인의 정체성이나 가치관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는 좀 더 많았어요.
설문에 따르면은 그 자발적으로 결혼을 하지 않는 비혼 계획을 계획하는 이혼 남녀가 지금 네 명 중에 한 명꼴인 걸로 나타났거든요.
이십오 퍼센트 거의 정말 많네요.
네.
한 매체에서 천백팔십오 명의 이십, 삼십 대 남녀를 대상으로 비혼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문을 진행했다고 해요. 남자분들 중에서 이제 비혼을 선택하는 이제 가장 큰 이유, 이유는 결혼, 주택 마련, 육아 등에 필요한 경제적 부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결혼으로 인한 관계, 가족 행사 등의 부담이라고 하는데요. 그 여자분들 중에서는 결혼으로 인한 관계의 부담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족보다 나에 집중하는 삶을 위해서 비혼을 선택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아까 가족보다 나에 집중하는 삶을 위해라는 게 조금 와닿는 게, 제가 예전에 면접을 한번 봤었는데, 근데 그때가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었거든요. 스물여섯 살 때 봤던 면접이었는데 그 면접관님이 남자친구가 있냐 먼저 물어보셨어요.
음.
그래서 남자친구가 있다고 하니까 어, 그럼 결혼 생각도 있겠네요 이러면서 약간 그거를 굉장히 집요하게 물어보시면서 결혼이 일에 지장을 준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면접은 불합격을 했고, 사실 좀 다행이라고 <laughs> 느끼지만 불합격을 했고, 저는 이게 옛날에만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막 제가 인턴을 하거나 주변에 봤을 때는 육아휴직도 쓰시는 분도 많, 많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언니들도 결혼을 해도 충분히 사회생활을 해서 이제 그런 게 사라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면접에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어, 아직도 그런 생각을 갖는 곳이 있구나라고 느껴서 이 설문조사를 보면서 아, 조금 공감이 됐어요.
아직도 이제 면접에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니까 좀 놀라운데, 방금 읽었던 사연에 달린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긍정적인 의견으로는 어, 님이 부럽습니다. 그런 집안, 그런 성격. 저는 집안도 평범하고 성격도 애정결핍에 남편한테 의지도 많이 하고 남편밖에 모릅니다. 가끔은 이런 제가 한심할 때도 있고요. 글쓴이를 독립적인 사람으로 잘 키우신 거예요. 혼자서도 뭐든 잘해나갈 수 있게 강한 사람을 잘 키워주신 거라 부럽습니다. 님 같은 성격은 나이 들어서도 비혼인 거 후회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근데 또 이런 의견도 있네요. 결혼은 <laughs> 미친 짓입니다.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즐기자고요. 이러는 분도 계시고, 꼭 결혼이 아니더라도 연애하면서 잘 사셨으면 좋겠다고 다음에는 뭐 결혼 생각이 생길 거라는 의견도 있네요.
이와 반대로 이제 나이 들면 외로움이 느껴진다고 주변 언니들이 그러더라고요. 비혼이었던 사람들도 젊어서 몰랐는데 나이 드니까 외롭긴 하다고. 또 다른 의견으로는 자유와 편함을 느꼈으니 나중에 후회할 대가도 당연히 치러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의견을 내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이 글에 대한 댓글이 약간 찬반이 거의 그냥 절반 정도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사연을 보고 저희들의 생각을 들어봤는데요. 저희 일요시사, 일요시사 라디오 썰의 마을은 여러분의 생, 생각과 여러분의 사연, 여러분의
자, 소정 씨가 해주세요.
네.
고장났어 왜가.
지금까지 사연을 듣고 저희의 의견을 한번 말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사연을 가지고 일요시사 라디오 썰의 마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사연 남겨주시면 선정되는 분들에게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정 씨가 소정의 선물을 드린대요, 여러분.
아, 노렸는데 안 국장님이 한번 얘기해봐야 될 것
<laughs> 아,
네.
같아요.
아재미가 아주 뿜뿜하시네요, 정말.
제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네, 아이고, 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떻게 눌러드려야죠?
꾹.
꼭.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요, 엠씨 교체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소정님을 국회로.
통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약간 삼 대 일 느낌 아니야?
러시안 룰렛이야.
덤벼라.
혼란적인 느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 혼자만 이게 결혼에 대한.